이게 민어인데요. 제가 조기전을 좋아하는데 조기전을 하려 했는데 조기가 없어. 조기 10마리도 안 된 게 그것도 조그마한 풀치를 2만원 주라 그래서 제가 그거를 못 구했어요. 그래서 그냥 냉장고 뒤지니까 민어 여름에 포도 저기 해서 누가 선물을 주길래 내가 못 먹어갖고 남겨놓은 게 있는데 이거를 제가 포를 떠놨어요. 민어전 한 번씩 해 먹으면 맛있거든요. 동태 포도 있게 그냥 냄새 저기 하려고 몇 쪽만 할 거예요. 나중에 엄마 산소에 갈 때는 따로 붙여서 가야 되니까 우선 요 터에 올릴 거 세 쪽씩만, 터에하고 조항에하고 세 쪽씩만 할 거예요. 자, 요렇게 벌써 요거면 돼요. 근데 이제 요거는 어차피 꺼내 놨으니까 녹기 전에 포를 떠놓고, 생선 굳이 뭐 없는데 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. 요새 경기가 시장에 무서워서 시장을 못 가겠어. 어떻게 비싼지. 오늘도 뭐 바나나 한 송이, 사과 3개, 파인애플 한 송이, 밤 대추 한 대씩 조금씩 그거 했는데 쌀 10kg짜리 하나고 해서 했는데 12만원 썼더라고. 그게 무서워서 시장을 못 가. 어머니, 우리 주부들 어떻게 살아 진짜. 응? 밥 해먹고 사신 분들 진짜 허리띠 졸라면, 올해는 허리띠 졸라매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시대가 왔어요. 응, 나라에서 농민들을 지원을 안 해줘가지고 농가에서 지금 딸기고 뭐고 다 비싸가지고 그냥 이거는 이렇게 포 떠놓으면 돼요. 여기다가 그냥 한테 이렇게 뿌리셔요. 이렇게 해가지고 간이 돼야 되잖아요. 부치기는 내일 부칠 거예요.
가만히 있으려니까 안 되겠어서 제가 이렇게 먼저 후춧가루를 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 제가 만든 죽염소금, 저기 솔잎소금이에요. 살살살살 간이 배도록 뿌려주시면 돼요. 많이 넣을 필요도 없어요. 이거는 이렇게 해놓고 한쪽으로 간이 배게 지그들끼리 녹으면서 붙으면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게 해놓고요. 한쪽에다 뭐를 하냐, 제가 육포를 육전을 하려고 저기를 사왔는데 이게 13,000원이거든요. 이렇게 포를 떠서 저기를 해요. 소금 한 케이, 많이 넣으면 짜니까. 자, 후춧가루, 육전 드시고 싶잖아. 육전이 또 맛있잖아. 그냥 간단하게. 따라해보세요. 남자분들도 아까 어느 분이 전화 왔더라고. 아우, 나도 나이 먹어갖고 삼식이 안 되려면 내 입맛에 내가 음식을 만들어서 배워야지. 마누라한테 구박 안 받고 저기 한다고, 제 저기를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응원한다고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, 요새는 남자들도 해 따라서 하는 시대구나. 남자들이 요리를 하는 시대구나. 요새 마누라들한테 밥 차려주라고 삼식이 노릇하면 얼마나 힘들어요. 잔소리하고 마누라가 인상 찡그리고, 응? 그러면은 밥 주라 소리도 못하고 정년퇴직한 사람들 특히, 응? 오고 갈 때 저기 뭐요, 일은 저기 아직 일해야 할 나이인데 마누라 눈치 봐가면서 집에 있기 그러는데 밥까지 차려주라 하면은 저기 당신이 알아서 챙겨 먹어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응? 그런 구박 받지 말고 남자분들도 요새는 배워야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밀가루 그냥 솔솔솔솔 뿌려 저기 해가지고 다 됐어요. 자, 이게 13,000원인데 이것이 소고기 저기잖아요. 호주산이거든요. 국내산은 아니에요. 그 대신. 자, 이렇게 해갖고 착 해놓고 반을 붙이고 싶으면 반만 이렇게 간을 먼저 해서 놓고 이제 그래갖고 봉지해서 밀봉해서 넣어 놓으셔요. 저도 이거 반만 쓸 거예요. 이거 반만 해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. 요거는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쓸 수가 있잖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알뜰하게 여러분 제사상을 알뜰하게 볼 수가 있답니다. 자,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식구들도 먹어야 되고 푸져야 되잖아요. 그래도 집에 명절인데 기름 냄새를 좀 풍겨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기, 이제 전만 부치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는 내일 부치고 오늘은 준비하는 과정이에요. 저 지금 이거 30분 갈비 재우고 저 고기 돼지고기 재고 이거 하는데 30분도 안 걸렸어요. 여러분 도전해 보세요. 사랑합니다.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.